삶을 이어가는지 육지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합니다.
되게 즐겁게 일하실 것 같아요.
<laughs> 그래요? 열심히 해야지라.
열심히 하는 거랑 달라요. 되게 즐겁게 하시는 것 같아요.
<laughs> 인상 쓰고 하면 더 힘들어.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해야지.
왜 이렇게까지 열심히 하십니까?
예?
왜 이렇게까지 열심히 하세요?
열심히 살아도 남들이 뭐 한다고. 근데 열심히 해도 남들 눈에 안 차고 그러는데 열심히 해야지라. 안 그러겠어. 그래도 열심히 한 거다고 어영부영 한 거다고 세월이 흐르다 보면은 다 똑같아. 어영부영 한 게 더 힘들어. 눈치 보니라 뭐하니라 훨씬 더 힘들어. 열심히 한 게 더 힘들어. 아, 열심히는 자기 몸에 따라주는 한도 내에서 열심히 하잖아. 한도를 벗어지면 열심히 하고 싶어도 못하지. 근데 어영부영하고 눈치 보고 하는 것은 남 눈치 보는 게 더 힘들다니까. 이 사람 눈치 보고 저 사람 눈치 보고 하다 보면 이리 피고 저리 피고 하다 보면은 그게 더 힘들어. 하다 보면은 아니 자기 몸에 따라주는 한도 내에서 최선을 다하다 보면은 자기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는데 누가 뭐라 할 사람 없잖아. 그러면 되지.